수군대사전 38번 문제입니다. 해당 문제도 잡혀있는 듯이 보이는 흑 한 점을 활용해서 모양을 정리하는 문제인데요. 자, 뭐 단순하게 바깥으로 이렇게 단수치고 이렇게 끊게 된다면 백이 밀어가는 자세가 좋아서 흑이 상당히 좀 미흡해요. 흑이 조금 더 이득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수가 이렇게 옆으로 단수치는 수입니다. 백이 만약에 나가서 반발을 하게 되면은 있습니다. 있는 순간에 두 가지가 맛보기가 돼요. 이렇게 축으로 잡히는 것과 젖혀서 귀에 두 점이 제압당하는 게 맛보기로 걸리게 됩니다. 물론 백이 이렇게 막아가는 수가 남아는 있지만 뭐 당장에 축으로 잡히기 때문에 이 막을 시간이 없죠. 그래서 이렇게 단수치고 나가고 있는 이 형태가 나온다면은 백이 상당히 곤란한 모양이 됩니다. 그래서 백은 눈물을 머금고 따낼 수밖에 없고요. 그럼 어차피 흑은 여기를 끊어서 보강을 해야 하는데 그 전에 이렇게 활용을 하고 간다면은 아까 애초에 이 3자리로 그냥 단수 친 거에 비해서 많이 이득을 받죠. 아까는 백이 힘차게 밀어가는 형태가 나왔지만 지금은 끊어 먹더라도 또 단수를 치게 되면은 이거는 뭐 귀에서 백이 살긴 하겠지만은 상당히 모양도 지금 비효율적으로 뭉쳐있고 바깥 흑 모양도 상당히 두터운 형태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해당 모양에서는 이렇게 옆으로 치는 수를 반드시 잘 알아두셔야 하고요. 자, 이 모양은 어떤 정석 형태에서 나올 수 있는지 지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물론 모양이 아예 똑같진 않아요. 비슷한 모양이 나오는데 그 비슷한 모양이 과거의 프로 실전에서도 실제로 나온 적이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 바둑을 도가실 때에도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잘 알아두시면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화점에서 이런 정석은 상당히 많이 두죠. 요즘에도 뭐 33파고 뭐 이런 정석으로 많이 진행을 합니다. 그런데 자, 이렇게 걸쳐만 놓고 백이 손을 뺐어요. 뭐 손을 빼고 다른 데 뒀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냥 뭐 다른 데 이렇게 뒀습니다. 다른 데 두기 위해 이렇게 표시를 한 거예요. 여기를 실제로 두진 않겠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붙여갑니다. 붙여가는 수 말고 다른 수도 있지만 이렇게 붙여갔을 때 아까 저희가 살펴봤던 수군대사전 38번 그 형태가 나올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백이 끼우고, 그 다음에 끊고, 뭐 마침 또 축도 백이 좋네요. 그래서 흑이 밀어갑니다. 여기서 끊고 이런 식으로 젖혀가는 게 부분적인 정석이라고 할 수 있어요. 조금 옛날 정석이지만요. 그런데 백이 이렇게 뻗어갑니다. 뻗어가는 수는 일단 결과를 먼저 말씀드리면 부분적으로는 성립하지 않는 수예요. 그런데 이 수를 제대로 응징을 해야 백을 나쁜 수로 만들 수 있고요. 제대로 응징하지 못하면 오히려 좋은 수로 둔갑시켜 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까처럼 단수 치고 그냥 여기를 이렇게 단수 치고 여기를 잡게 된다면 백이 밀어가는 자세가 상당히 좋죠. 흑의 두터움보다는 백의 실리가 앞서는 모양입니다. 여기를 막아가더라도 이렇게 두 점을 잡게 되면은 뭐 단수 안 되는 선수를 당할 수 있어도 귀에 백집이 상당히 크고요. 이후에 이렇게 끊어가는 수도 지금 남게 되면서 흑의 두터움도 확실치 않은 모양이 되어버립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정수는 38번 문제에서 조금 아까 배웠죠. 이렇게 옆으로 치는 수가 상당히 좋습니다. 만약에 따낸다면 단수를 선수하고 이렇게 잡아서 아까와는 아주 큰 차이죠. 집으로도 그렇고 두터움으로도 그렇고 너무나 큰 차이이기 때문에 백은 기세로 반발을 해야 합니다. 그럼 있는 순간에 맛보기가 돼요. 아까 살펴본 바와 같이 AB 맛보기로 걸리게 됩니다. 물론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 끊어가서 버틸 수도 있어요. 나가면은 이런 식으로 밀어서 지금 이 두 점과 또 여기에 만약에 백돌이 이런 식으로 놓인다면 여기로 이렇게 축으로 몰아가는 수도 남게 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놓고 끊고 이렇게 밀어가서 버틸 수는 있으나 여기서는 아예 그냥 이런 식으로 귀를 잡고 여기를 따낼 수밖에 없을 때 한 칸 정도 띄어서 이 약점을 보강한다면은 백의 빵 따냄, 이 두터움보다는 흑의 실리가 더 앞서는 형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백도 경우에 따라서는 또 배석에 따라서는 뭐 이런 변화를 선택할 수도 있겠지만 웬만한 경우에서는 흑의 실리가 상당히 앞서는 형태이기 때문에 자, 이 모양은 반드시 알아두시면은 큰 도움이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